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L 단원의 반도체와 다이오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전기 전도성에 대한 개념을 배우면서 에너지 띠로 전기 전도성을 비교할 수 있다는 걸 배웠어. 에너지 띠의 띠 간격을 이용해서 전기 전도성을 비교했었지. 그래서 도체, 반도체, 절연체의 띠 간격을 비교했었잖아. 그 중에서 오늘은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반도체는 전기적 성질이 잘 통할 때도 있고 잘 통하지 않을 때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반반이다 이건 거죠. 이 반도체의 특성을 이용해서 만든 전기 소자가 뭐냐면 다이오드야. 정확한 명칭은 PN 접합 다이오드가 맞습니다. PN 접합 다이오드. 네, 다이오드요. 그래서 이 PN 접합 다이오드를 배우기 위해서 P형 반도체가 뭔지, N형 반도체가 뭔지, 그 다음에 순수 반도체는 뭔지 요거를 선생님하고 먼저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고유 반도체. 고유 반도체는 불순물이 없이 완벽한 결정 구조를 갖는 반도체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규소와 저마늄을 보통 고유 반도체라고 해. 그런데 이 고유 반도체에 불순물을 섞어주는 거야. 어떤 불순물을 섞어주냐에 따라서 그 전기를 흐르게 하는 전하 운반자가 있는데 그 전하 운반자가 양공이 될 때도 있고 전자가 될 때도 있는 거지. 전하 운반자가 양공이 되도록 불순물을 섞어서 만든 불순물 반도체를 우리는 P형 반도체라고 해. P형 반도체는 주 전하 운반자 양공인 거고, 그 다음에 N형 반도체는 주 전하 운반자가 뭐냐? 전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P가 positive, 양의 의미고 N이 네거티브, 전자, 마이너스의 의미야. 그래서 이것과 연관지어 생각하면 좀 외우기 쉬울 겁니다. 순수 반도체 또는 고유 반도체의 불순물을 섞는 과정을 우리 도핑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도핑. 그래서 불순물을 첨가하는 것을 도핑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 이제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만드는 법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 자, 오른쪽 표를 봐봐요. 자, P형 반도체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인 원소를 섞냐면 3개인 원소를 섞어. 3개. 자, 보통 공유결합이라고 해서 4개가 있는 걸 서로 이렇게 맞물리게 되거든. 인접하는 그 원자가. 그러면 얘는 원자가 전자가 3개이기 때문에 하나가 모자라. 하나가 모자란 거지. 그러면 이 하나를 채우기 위해서 전자가 움직여요. 그럼 전자가 움직이는 자리, 이 움직이는 자리에 빈 공간이 생기는 거지. 이 빈 공간이 바로 양공이에요. 양공. 그래서 전자가 따라 움직이게 되면 결국 그 양공이 생기는 게 그 양공이 움직인다라고 하게 하는 거죠. 사실은 빈 공간입니다. 빈 공간.
N형 반도체는 뭐냐면 N형 반도체는 원자가 전자가 5개야. 우리 공유결합을 하기 위해서는 원자가 전자 4개가 해서 이제 공유결합을 하게 되는데 5개가 돼버리니까 하나가 남아. 하나가 남아서 이 전자가 계속 움직여 떠돌아다녀요. 그럼 이 전자는 속박되지 않은 거지. 그래서 얘를 무슨 전자? 이제 자유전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자유전자 얘가 전류를 흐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전하 운반자가 전자인 불순물 반도체를 우리 N형 반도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주전하 운반자가 뭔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거 중요해. P형 반도체는 양공이 전하 운반자, N형 반도체는 전자가 전하 운반자. 자, 에너지띠의 개념으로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구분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순수 반도체의 경우에는 원자가띠와 전도띠 사이 이렇게 딱 비공간만 있었어. 그런데 불순물을 섞음으로 인해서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하나가 딱 생겨요. 이때 P형 반도체는 그 에너지 준위가 어느 쪽에 가깝게 생기냐면 원자가띠에 가깝게 생겨. N형 반도체는 어디에 가깝게 생기냐? 전도띠 가까이 생긴다 이거죠. 자, 선생님이 만약 문제를 냈어. 근데 P형 반도체 얘 가렸어. N형 반도체 얘 가렸어. 이 그림만 주는 거지. 요 그림만 주는 거야. 자, 누가 P형 반도체고 누가 N형 반도체니 물으면 이 그림을 보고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불순물 에너지 준위가 누구한테 가까이 생기느냐? P형 반도체는 원자가띠에 가까이 생기고 N형 반도체는 전도띠에 가까이 생긴다. 예, 이 내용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PN 접합 다이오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까도 쌤이 얘기했지만 PN 접합 다이오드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시켜서 만든 반도체 소자예요. 그래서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스위치 역할을 해. 자, 전류를 잘 흐르게도 했다가 전류를 흐르지 않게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이게 PN 접합 다이오드예요. 어떤 원리로 전기를 잘 흐르게도 하고 흐르지 못하게 하는 걸지 살펴볼게요. 자, P형 반도체는 양공이 많아지도록 도핑된 반도체고 N형 반도체는 전자가 많아지도록 도핑한 반도체잖아. 그러면 얘를 전기를 걸어줘요. 이제 전압을 걸어주는 거지. 걸어주는 방식을 두 개로 할 수 있어. P형 반도체에 양극을 걸어주고 N형 반도체에 음극을 걸어주는 방법이 있고, P형 반도체에 음극을 걸어주고 N형 반도체에 양극을 걸어주는 거지. 물론 이 전지는 직류 전원이에요. 직류 전원을 연결하는 거야.
이때 P형 반도체에 양극을 걸고 N형 반도체 음극을 걸고 우리 뭐라고 하냐면 순방향 전압이라고 그래. 순방향. 왠지 전류를 잘 흐르게 할 것 같지. 순방향. 역방향은 P형 반도체의 마이너스, N형 반도체의 플러스, 이걸 연결한 걸 역방향이라고 그래. 뭔가 안 맞잖아. 왜? P형 반도체는 아까 포지티브라고 그랬잖아. 양의 성질인데 음에 연결했어. N은 네거티브, 마이너스 성질에 플러스 연결한 거야. 뭔가 안 맞잖아. 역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방향 전압이 걸리면, PN접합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이 걸리면 어떻게 되냐면, P형 반도체는 요 N형 반도체 쪽, 여기 우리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쪽 여기 접하는 요 면 있잖아. 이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PN 접합면이라고 그래. PN 접합면. 양공과 전자가 이 PN 접합면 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야. 이 PN 접합면으로 이동을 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돼요. 이때가 순방향 전압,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역방향 전압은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가 여기 아까 이 가운데선 뭐라고 그랬지? 이거 연결된 부분을 접합면이라고 했잖아. 이 접합면에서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서로 멀어지고 있는 거야. 요 멀어지고 있어서 얘와 얘가 서로 통하지를 못해. 그래서 여기 에너지 갭이 생겨. 에너지 갭이 얘를 다니지 못하게 막 이렇게 막는 뭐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전류가 흐르지 못해. 이때를 우리 역방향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뭘 기억해야 되냐? 아주 친절하게 여기 이렇게 써놨잖아. 자, P형 반도체에 뭘 연결하면 순방향 플러스극, N형 반도체에 뭘 연결하면 순방향 마이너스극. 자, 역방향 전압은 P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극, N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극. 이때가 역방향 전압이다. 역방향 전압 전류 흘러 안 흘러? 흘러 못 흘러? 못 흘러. 못 흘러. 순방향 전압 잘 흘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반도체와 다이오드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기출문제를 한번 풀면서 내용을 마무리해 볼게요. 우리가 풀어볼 문제는 2022학년도 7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고 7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 자, 보면 A와 B는 뭐라고 그랬냐면요. PN접합 다이오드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PN접합 다이오드를 직류전원에 연결을 했습니다. 직류전원은 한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전원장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고정되어 있는 거지. 자, 그래프를 보면 A에 흐르는 전류를 나타냈고, 이거 중요해. A인지 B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A에 흐르는 전류 나타냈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T는 0부터 2T까지 스위치는 A에 연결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냥 써놔. 자, 0부터 2T까지는 A에 연결한 거야. A에 연결했다. 그러면 A에 연결했을 때 A에 흐르는 전류가 흐른 거지. 여기 흐름.
흐르는 거야. 자, 전류가 0인 거는 흐르지 않는 거지. 요건 거야. 그럼 0부터 2t 사이에는 지금 A에 연결한 거야. A에 여기 연결했더니 전류가 흘렀대, 안 흘렀대? 흘렀대. 그러면 전류가 흐르면 A에는 무슨 방향 전압이 걸려? 순방향 전압이 걸린 거지. 그치? 자, 여기가 이 전원장치에서 긴 게 플러스, 짧은 게 마이너스야. 그러면 플러스 쪽에 연결된 기역이 무슨 반도체가 되는 거니? P형 반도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쉽지? 예, 순방향과 역방향의 원리를 잘 기억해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자, 순방향 전압이 걸렸다. 누구한테? PN 접합 다이오드에 순방향 전압이 걸렸어. 그러면 N형 반도체의 전자와 P형 반도체의 양공은 어디로 이동하니? 얘네들은 어디로 이동해? PN 접합면 쪽으로 이동한다고 그랬지. 으로 이동한다. 야, 요 내용도 아주 단골 문제예요. 요거 순방향, 역방향과 연관지어서 많이 묻는 문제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특징은 그래프 나를 너희 해석할 수 있어? 이 얘기인 거야. 그러면 4t에서 6t도 지금 A의 전류 흐른 거잖아. 4t에서 6t 여기 어디에 연결한 거야, 스위치? A 연결한 거지. A. 그럼 A 연결했고, A 연결했을 때 A, large A의 순방향 전압이 걸렸으니까. 그럼 이때 B에는 무슨 방향 전압이 걸린 거야? 역방향 전압이 걸린 거지. 왜? 플러스 극이 N형 반도체 연결돼 있고 마이너스 극이 P형 반도체 연결돼 있으니까 역방향 전압이 걸린 거지. 전류 흘러 안 흘러? 안 흘러. B에는 안 흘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것으로 반도체와 다이오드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